안녕하세요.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 2022년 6월 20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사이에 어찌 되었던 박스권을 다시 깨고 내려가서 살짝 내려왔죠. 내려오고 지금 새벽 사이에 17.6K까지 갔다가 반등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게 과연 여기가 찐반이냐 아니냐 라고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겠고, 일단 4시간 21이평 정말 오랜만에 이평 위에 올라섰습니다. 22평 지지를 받고 있고, 밤사이에 새벽 사이에 20.8K까지 왔다 갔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레벨 저항이 일단 21K인데 21K를 어떤 형식으로 돌파하는지 봐야지 22.8K까지 이제 돌파나 또는 혹은 근방까지 올 수 있는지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부분 저항의 지금 다음 모습이고, 거기서 눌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어찌 되었던 이런 식의 조정이 진행이 될지, 아니면 이 22평을 기준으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될지, 그렇게 되면 22평이 이렇게 흘러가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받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그러면 혹자는 여기가 이제 찐반등이다 라고도 보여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역헤드 앤 숄더가 완성이 돼서 이 깊이를 재면 대략 한 30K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매수를 해야 되냐? 아직은 아닙니다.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위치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를 돌파를 해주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여기 돌파는 그게 어쨌든 21K를 돌파하고 매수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이게 이런 식으로 움직일지 아니면 이런 식의 움직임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겠냐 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다음 4시간에서 다시 또 이평을 한 번 더 건드리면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 요 구간 retest를 거치고 거치러 가겠죠. 일단 그렇게 갈 거고, 또 하나는 지금 CME 갭도 밑에 있습니다. CME 갭도 밑에 있기 때문에 지금의 매수는 물론 공격적인 매수가 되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안전한 매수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루 이틀만 좀 더 보시고 매수 자리를 잡아서 들어가는 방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가 도저히 안 나오면 당연히 못 들어가겠죠. 일단은 제법 그래도 여기 반등까지 보면 대략 18% 가까이 올라왔어요. 제법 많이 올라온 거죠. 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 하지만 어찌 되었던 이 4시간 이 고점을 깨지 못했어요. 그래서 뭐 특별히 뭐 크게 뭐가 달라지거나 이런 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흐름상 그냥 단순히 데드캣에 됐고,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자리였습니다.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매수 자리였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그 영상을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뭐 일단 1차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뭐 여기서 특별히 매수를 잡아드리진 않고 그냥 표시만 해둔 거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대응하셨던 분들은 일단 축하드립니다. 주봉상으로 보면 다시 또 하락을 하고 있고, 어찌 되었던 주봉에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발산 형태로 지금 하락이 나왔고, 여기서 거래량이 없이 하락을 한다면 아마 그 다음 주에 거래량이 올라오거나 거래량이 증가하거나 또는 거래량이 더 죽으면 이런 식의 반등의 주봉도 기대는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약간 주봉상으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반등도 기대가 되니까 조금 더 지켜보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꼭 좀 눌러주시고요. 좀 우리 참을성을 좀 기르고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